구독했니? 알람 설정은, 좋아요는, 댓글은 괜찮아. 봐주는 게 어디야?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번엔 영상은요, 중고 위탁 매물, 네, 혼다에서 나온 cb300R, 요 옆에 뒤에 보이시죠? 요 CB300R을 네, 중고 위탁 매물로 네, 판매를 할까 합니다. 네.
오래간만에 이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야외에서 촬영하게 되는데요. 이 뒤에 화면 잘 잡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고프로로 그냥 찍고 있는데 잘 잡히는지 모르겠어요. 네. 상태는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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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족하는 게 아니지. 상태는 매우 매우 깨끗한 차량이고요. 예, 물론 무사고 차량입니다. 무사고 차량이고 키로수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잘 따라오고 있나? 네. 키로수 한번 체크해 볼까요? 키로수가 2125km. 네. 2125km의 차량으로서, 네. 차주분께서 저거 뭐라고 해야 되나? 갑자기 대사를 까먹었습니다. <laughs> 차주분께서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. 일단 사고는 한 개도 없고요. 그 다음 옵션으로는 제가 나중에 영상을 찍어서 올릴 건데 블랙박스 잠깐 보여드릴게요. 옵션으로는 이 2채널 블랙박스 앞에 정면이랑 그 다음에 후면 이렇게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엔진가드 장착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시가잭, 시가잭 보이시죠? 예. 방수가 되는 USB 시가잭, 요렇게 불이 들어왔다가 뚜껑만 닫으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는 그런 시가잭입니다. 그 다음에 XRT 레버, 요렇게 옵션이 되어 있고요. 요 보시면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약간 이렇게 전체적으로 기스가 한 개도 없는데 이쪽에 탱크 부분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카바거든요. 이쪽 부분에 살짝, 살짝 이렇게 플라스틱이 살짝 일어났어요. 어디에 찍힌 것 같은데 요거 말고는 외관은 전체적으로 매우 매우 깨끗합니다. 타야도 앞 타야는 거의 90%가 남아 있고요. 브레이크 패드는 한 85%, 그 다음에 뒷타야는 한 90%, 타야도 거의 새 겁니다. 패드는 95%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이씨, 화면에 내가 넣어. 예. <laughs> 이 간만에 야외에서 촬영하니까 잘 안되네요. 주행 영상도 같이 해서 올릴 거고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아래 제가 댓글창에다가 고정 댓글로 남기겠습니다. 그걸 보시고 그쪽에 금액이랑 다 나와 있거든요. CB300, 새차 같은 중고차를 구매를 원하시면 그쪽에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제 밑에, 이쪽에다가 할까? 요 밑에다가 제가 카톡 아이디를 남겨둘 테니까 그걸 보고 연락하시면 됩니다. 너무 늦은 시간에는 제가 연락을 못 드리니까 자고 일어나서 그 다음 날에 다시 연락을 드릴 테니까 너무 많이 기다리지, 조금 약간 시간의 여유를 두고 연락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. 그럼 주행 영상 보시고 그 다음에 전체 샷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다시 연락 주십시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